안녕하세요.
소녀 왔죠?
오빠 오늘 한강 가세요?
아니, 오늘은 소녀하고 좀 둘이 있고 싶어가지고 애들은 좀 뺐어.
오빠 왜 그러세요?
어? 아니, 소녀가 너무 눈이 부셔서 쳐다볼 수가 없네. 아, 소녀. 근데 사실 소녀 좀 별로인 것 같아.
제가요?
마음속에 별로.
아,
아, 소녀. 우선 가자고. 가자. 날씨 진짜 좋네. 소녀가 있어서 태양마저 별로 빛나지 않는 것 같네.
오빠, 멘트 어디서 연습해 오신 거예요?
난 연습 따윈 없어. 소녀가 보면 단어가 생각날 뿐.
꽃이 많이 폈다.
소녀보단 냄새가 별로 안 좋네. 아, 디스 플러스 냄새. 소녀, 굽을 좀 높은 거 신었나?
아, 너무 높아졌나?
아니야, 남자 가오가 있지.
그래, 나 이 눈높이가 이제 좋아요. 익숙해서.
소녀! 내가 지켜줄게! 소녀! 넌 내가 지켜줄게!
날씨 좋다, 진짜.
아, 뭐 재밌는 거 없을까?
한강 오면 치킨이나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?
그치? 뭐 치킨에 맥주? 뭐 그 정도?
네, 완전 좋아요.
잠깐만.
왜요?
야, 죽고 싶냐? 소녀 다칠 뻔했잖아, 애기! 저리 가! 어이! 아, 미안.
뭐예요, 뭐예요?
아니야, 잠깐 저기 뭐, 새가 지나간 것 같아가지고. 아,
치킨 먹어요, 오빠.
치킨?
네.
소녀가 원하냐면 치킨 먹어야지. 근데, 먹기 전에 뭐 자전거라도 한번 타는 거 어때?
자전거? 근데 저 모르는데.
아, 소녀, 내가 있잖아.
알려주신다고?
나와.
좋아요, 좋아요.
아, 소녀. 내 마음의 종소리가 여기서 울리고 있네.
오늘 약속가?
오빠 잡아줄 테니까 타봐.
근데 넘어질 것 같은데.
소녀, 내가 있잖아.
오빠, 놓치는 거 아니에요?
잡아줄게. 출발해봐.
이거 어떻게 굴려요, 앞으로?
앞으로 밟으면 돼. 그렇지.
발 못 올리겠는데?
아, 해봐, 타봐.
아, 잠시만요. 오빠, 저를 찍고 있죠?
소녀, 소녀. 걱정하지 마. 네 뒤는 내가 항상 봐줄 테니까.
네.
야, 가. 소녀.
아, 잠시만요. 무서워.
걱정하지 마. 너의 몸이 기억하게 될 거야. Let's go! 잡고 있어. 자, 그렇지. 자, 밟아. 그렇지. 자, 나 지금 좋아. 소녀. 내가 꽉 잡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달려.
아니, 안 잡고 있는 것 같은데, 오빠?
소녀, 힘을 안 준 거야. 소녀, 할 수 있어.
갈게요.
날 믿어. Let's go. 그렇지. 잡고 있어. 잡고 있어. 아, 잡고 있어.
잡고 있어요?
잡고 있어. 아, 소녀.
안 돼요, 오빠?
잡고 있어.
잡아줘야 돼요. 아직 넣으면 안 돼요?
그렇지. 아, 소녀, 할 수 있어. 소녀, 넌 할 수 있어. 아, 소녀! 소녀, 할 수 있잖아.
오빠 덕분에.
세상에 불가능이란 없어. 마치 내가 너의 마음을 뺏는 것처럼.
부러워요, 오빠.
잘 봐, 자전거 어떻게 타는지.
네.
우선 한번 살짝 잡아줘. 자, 간다. 아야! 아야! 잡고 있지?
잡고 있었어요.
잡지 마.
네.
내가 잡게.
소녀, 소녀 잡지 마. 너가 잡아서 흔들리는 것 같아. 그럼 잡아봐. 소녀, 소녀.
잡았는데 오빠.
우리 좀 걸을까?
그럴까요?
가자.
예, 멋있었습니다.
어. 그랬냐? 그랬으면 다행이고.
아니 근데 저 궁금한 거 하나 있습니다.
뭐지?
아니 근데 왜 그 자전거 못 타는 척 하셨습니까?
원래 못하지 않습니까?
잠시만. 조용하십시오. 조용하십시오.
아니야. 잘 들어라. 때로는 잘해도 못해 보이는 게 멋있을 때가 있는 거예요. 이 비밀은 소녀에게는 무덤까지 가져가는 비밀로 하자. 알겠지?
예, 알겠습니다, 형님.
잘 새겨둬.
알겠습니다, 형님.
가자. 뛰어! 야, 빨리 안 뛰어! 뛰어! 소녀! 넌 내가 지켜줄게!